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Good morning. 오늘 이천이십사 년 구월 몇 시? 구일이 오늘은 백투스쿨입니다. 오늘은 다시 대학교를 다닐 거예요. 지금 좀 빨리 가방을 가방을 해야 한다. 어, 이번에도 다시 한국어로 브이로그 할 건데요. 왜냐하면 제가 십, 십월에서 십월에 토픽, 토픽 시험 <clears throat> 어, 해야 돼요. 그래서 진짜 열심히 연습해야 돼요. 어, 그리고 우리 대학교를 유럽에서 보통 구월부터 다시 시작하는데 어, 한국보다 좀 달라요. 어, 근데 오늘은 어, 저의 마이너, 마이너 처음부터 시작할 거예요. 어, 이번 학기에 제가 International and Intercultural Marketing 이번 주에 우리 같이 다시 학교로 보여드릴게요. 바이바이. 자, 우리 아침 수업은 인트로 끝냈는데 그 다음에는 버블티 샀, 샀고 그리고 지금 한국어를 <laughs> 좀 연습을 하고 있는데 우리 진짜 망했다. 우리 진짜 망했다. 마틴 씨 어때요?
안녕하세요. 어, 조금 어렵죠?
네, 너무 어려워요.
네.
그 한국 사람처럼 한국어를 쓰는 걸 진짜 어려워요.
어, 빠르게 음, 써야 되는, 해야 돼.
네, 바르게 쓰는 걸 힘들어요. 그러면 십오 분 후에 다른 수업을 들어야 돼요.
음.
그러면 안녕.
I don't know if I'm coming back. You got a problem with that? Fire me.
여러분, 오늘은 좀 더 자세하게 영상을 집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사실은 음, 개학기 있었으니까 좀 바쁘고 아직 좀 혼란스러워요. 어, 왜냐하면 어제 부정, 부전공에 소개하는 날이라서 새로운 선생님을 만났고 어, 새로운 강의도 시작했어요. 근데 오늘은 한국어 수업만 들어야 될 건데 어, 벌써 단어 시험이라서 <laughs> 이어서 지금 좀 단어를 잘 외우러 공부할게요. 네. 벌써 집에 들어왔어. 지금 어, 수업 동안 찍는 걸 까먹었어. 왜냐하면 선생님이 수업에 대해 설명하니까 열심히 집중해야 됐어. 이 수업은 Korean for Academic Purposes인데 어, 꽤 신기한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사실은 이 수업에서는 열심히 하고 정기적으로 공부하더라고요. 네, 예뻐요. 근데 지금 어, 저녁 먹기 전에 어, 내일 수업에 위해 어, 기사를 읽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공부하자.
자, 보시다시피 제가 삼계탕을 요리했어요. 근데 백미 대신 흑미를 사용했어요. 왜냐하면 흑미의 맛은 좀 더 좋아해요. 그리고 먹으면서 어, 엄마 친구가 들은 드라마를 볼 건데 여기는 작은 수첩이 있고 안에는 모르는 단어 어, 다 적어요. 그러면 좀 더 잘할 수 있는 것 같아. 그러면 저녁을 다 먹었고 또 샤워했고 또 피부 관리했어요. 근데 사실은 그 드라마가 꽤 신기하니까 계속 공부하기 더 싫어요. 근데 진짜 조금 더 읽어야 돼요. 그래서 차를 만들었고 그리고 간식도 준비했어요. 이렇게. 네, 그러면 조금 더 합시다. 이거 싫어요. 진짜 싫어요. 제발 지금 그만하죠. 제발. 진짜 싫어. 엉엉. 얘들아, 좀 도와줘. 하, 개학이 싫어. 다시 시작하는 걸 싫어. 하, 너무 힘들어요. 벌써 힘들어요. 어제 시작했는데 벌써 힘들어요. 웃는 것 같아요. 제발 도와줘요, 얘들아. 네, 그럼 읽는 걸 시작합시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진짜 늦게 일어나서 지금 빠르게 준비할게요. 우리 지금 수업에 서 있는데 너무 일찍 일어나서 우리 진짜 망했다. 너무 피곤해. 지금은 수업을 다 끝났고 빈테드 패키지를 어, 찾았는데 지금 집으로 어, 걸어.
걸을게요. 네, 근데 다른 수업을 안 찍었는데 왜냐면 사람이 너무 많아서 좀 어색했는데 근데 statistics 수업이 있었어요. 네.
와, 너무 큰다. 진짜 커. 또 맞아.
Principles of Marketing 책이에요. 너무 기대된 바지. 진짜 오랫동안 주문하고 싶었는데 돈이 없어서 안 했는데 그때는 근데 너무 기대돼. 빠빠밤 빠바바밤 빠밤. 어머 어머. Juicy. 오늘 밤에 여가 시간 좀 있어서 내일은 매니큐어를 없앨 거예요.
죽을 만큼 나 아프다 말하고 싶은데. 자, 그러면 샀던 거 보여줄게요. 그러면 이 바지를 샀는데 사실은 이 재킷은 주시쿠터 브린, 브랜드인데 올해 사월쯤 음, 벌써 샀는데 좀 비싸니까 바지가 사기 전에 좀 기다리고 싶었어요. 지금 드디어 한 세트를 완전히 다 모였다. 정말 똑같은 색깔 아닌데 괜찮아요. 지금은 괜찮아요. 괜찮아요. 냉냉냉냉냉. 어, 근데 너무 예뻐요. 지금 샤워했어요. 머리를 또 씻었는데 내일 아침에서 어, 동아리 위해서 해외를 있어서 지금 여러 가지의 종류를 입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아까 전에 저의 친구 카트린이 저의 집을 잠깐 지나쳤습니다. 지나쳤는데 그 친구는 지난주에 한국에서 있었을 때 이 책을 어, 저에게 가져, 가져가 왔어요. 이 책은 영어도 있는데 한국어도 읽고 싶었어요. 여기는 영어로, 여, 영어로인 거 있고 여기 한국어로가 있어요. 어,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여기는 이거 볼게요. 어, 이 친구도 유튜브 채널 있어서 영상 아래 묘사에서 또 할 거예요. 그러면 카트린의 영상을 한번 가보세요. 네. 한번 보세요. 주세요. 그러면 내일 또 봐요. 이렇게 바지 너무 예쁘니? 그리고 신발 이렇게 입을게요. 네. 친구를 갑자기 만났어요. 버스 정류장에서. 그래서 우리 같이 해외를 갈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군 우리 동아리 commissie voorzitter commissie Commissie,
안녕하세요. 어, 나도 잘 모르겠네.
야, commi, com, commissie assessor, assessor commissie입니다.
안녕하세요. 구미시 세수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첫 번째 commissie voorzitter 모임 끝났어요.
모임, 모임했어요. 네.
네.
너무 재미있고 너무 중요한 모임이었어요.
근데 중요한 모임이었어요. 네. 그러면 네. 여기 쿤입니다.
네, 안녕.
그리고 너무 심하게 아마 비가 올 거예요.
음악이 너무, 너무 크게 나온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너무 예쁜데요? 그럼 오늘 아침에 첫 일 학년 학생이랑 어, 작은 무리랑 어, 사제지간 회로 모을 거예요. 올해 그 학생들한테 제가 사제지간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은 우리 첫 번째 모임이라서 좀 기대되는데, 그러면 지금 발리 대학교를 가야 돼요. 네. 그러면 이따가 봐. 아웃핏을 좀 간단한데 너무 제 생각에는 너무 예쁜데 이 티셔츠 이렇게 입을 거고 큰 바지 그리고 구두. 그리고 네덜란드에서 갑자기 너무 추워져서 어, 이 아웃핏을 이 한국에 사는 한국에 산 사는 재킷 코트랑 밖에 나갈까요? 네. 집에 왔습니다. 그리고 패키지 택, 택배? 택배랑 왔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언박싱. 너무 예쁜데요? <clears throat> 와, 대박이다. <gasps> 너무 예쁜데? 이렇게.
안녕 여러분. 어, 지금은 오늘 밤에 저희 친구랑 어, 클럽에 갈 건데요. 통 우리 이렇게 수업이 있으면 안 갈 건데 내일 주말이니까 괜찮아요. 괜찮아요. 닝닝닝닝닝. 네, 근데 음, 제가 곧 갈 건데 버스 탈게요.
아니 근데 밖에 너무 추워서 가지고 가야 돼요. 네. 이렇게 니트, 스커트, 치마를 그리고 구두, 높은 구두로. 네, 됐습니다.